6. 내 마음의 평정심은 그 신중함의 힘이 있다. 실생활에서 평정심과 신중한 판단의 중요성은 다양한 사례를 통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치과 치료를 생각해 봅시다. 레진으로 치료했는데 금세 깨졌다면 마음이 흔들려 급히 신경치료나 크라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시간을 갖고 정보를 수집하며 두세 군데에서 의견을 확인하면 인레이, 온레이, 마지막으로 크라운을 선택해도 충분히 안전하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안정된 상태에서 이성적 판단과 정보를 활용하면 불필요한 후회와 실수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치과 사례는 단순한 치료 선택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 전반의 선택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마음이 불안하거나 성급하면 작은 결정부터 중요한 선택까지 후회와 피해가 따르기 쉽습니다. 따라서 평정심을 유지하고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며 여러 관점에서 다각적으로 판단한 뒤 선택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이 원리를 일상 속 사소한 선택으로 확장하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물건을 고르거나 생활 습관을 결정할 때 충동적 판단은 곧 후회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마음을 안정시키고 정보를 확인하며 신중히 결정하면 작은 선택에서도 만족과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습관은 결국 큰 결정에도 그대로 적용되며 실수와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결국 마음의 평정심과 신중한 판단은 단순한 심리적 안정이 아닙니다. 이는 삶의 여러 선택에서 안전과 현명함을 보장하는 핵심 도구이며 세상의 모순과 부조리 속에서도 올바른 길을 안내하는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작은 결정부터 큰 선택까지 마음을 다스리고 뇌를 활성화해 신중히 판단하는 습관이 쌓일 때 우리는 실수와 후회를 최소화하며 보다 안전하고 현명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평정심과 신중함은 결국 삶의 선택에서 가장 든든한 동반자가 됩니다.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화였습니다.